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 저번에 한번 공지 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 다육맘들을 위해서 다육 알뜰장터를 한번 개최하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세부적인 자세한 사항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 알뜰장터를 개최하는 이유는 어, 제가 다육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집집마다 다육이가 너무 정체가 되어 있어서 다육 생활에 오히려 조금 어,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해소해 주기 위해서 제가 다육 알뜰 장터를 한번 처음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는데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곳은 대구입니다. 그러니까 대구에 제가 대구 성암 다육농원에서 어, 키핑을 하고 있어서 어, 여기 사모님한테 의논을 드렸더니 어, 우리 요 사모님도 매니아셔가지고 어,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금방 이제 어, 도움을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장소를 우선 제공을 받았습니다. 어, 대구 성암 다육농원에서 어, 다육 알뜰 장터를 개최하고요. 그리고 날짜는 제가 오월 십구일 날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날 어, 열 시에서 네 시 사이로 정해봤습니다. 그리고 참가하는 거는 누구나 참가 가능합니다. 아, 다육이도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또 화분도 어, 가지고 오셔서 판매하고 싶으시면 판매도 하시고, 그리고 또 물물 교환하고 싶으면 물물 교환하셔도 돼요. 그리고 또 뭐 다른 분들의 다육이는 어떻게 키우나 궁금하시면 또 구경을 나오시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어, 나오셔서 다른 사람들과 다육이 키우는 것에 대해서 교류를 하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다음에는 제가 경품 행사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알뜰 장터를 개최한다고 어, 말씀을 드렸더니 제가 영상에 많이 올리고 있는 어, 대구 성암 다육농원하고 영광화분에서 어, <laughs> 도움을 주셔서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실 어, 이렇게 경품에 참여, 참가, 도움을 주시니까 제가 얼마나 힘이 더 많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경품 행사는 화이트 그린이하고 이쪽에는 보면은 영광 화분에 화분을 앉아 이렇게 어, 열 개씩 열 개씩 내놓으셨습니다. 조금 이따 구체적인 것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어, 경품 행사는 그날 오시는 분에 한해서 누구나 이제 경품 행사를 하도록 제가 해드리고요. 어, 추첨 시간은 어, 오후 두 시로 하겠습니다. 경품 행사는 아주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이따 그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또 제가 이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구독자님께서 어, 컵라면 육십 개 하고 삼각김밥 육십 개를 제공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쥬다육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행사가 또, 어, 다육이, 다육맘들 모두에게 즐거운 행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경품 행사에 나오는 물건을 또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경품 행사에 나오는 물건들을 또 여러분들한테 한번 구경시켜 봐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왼쪽에 있는 이 아이들은 화이트 그린입니다. 아, 대구 성암 다육농원에서 어, 너무 큰 선물을 주셔서요. 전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멋진 화이트 그린을 어, 경품에 내놓으셨습니다. 열 개를 내놨는데요. 제가 이것도 또 여러 개 있으면 그 중에 뭐 좋은 거를 이렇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다 생기거든요. 그래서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번호를 붙였습니다. 제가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그날 화이트 그린이 당첨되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열 분을 번호 순서별로 어, 이렇게 불러서 앉아 요 상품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화이트 그린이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이쪽에 오른쪽에는 제가 어, 영광화분에서 협찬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평상시에 영광화분에 많이 심는데요. 어, 요 아이, 요 화분도 제가 한번 심었습니다. 아주 예쁜 어, 디자인이고 고급스럽고 우아하죠. 제가 이렇게 곡선적인 아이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어, 선뜻 어, 이 화분을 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화분이 다섯 개이고요. 요 이제 인형 화분이에요. 요 아이, 요 화분도 제가 이래 수레 모양으로 됐는데 한번 심었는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귀여운 화분이죠. 그러니까 요 화분을 하고 이렇게 열 개를 받았는데 어, 여기도 제가 번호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번호를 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그날 어, 무리가 없도록 그렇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
다음에는 어, 어디서 앉아 열게 되는지, 장소가 어떤 곳인지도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장소는 어, 제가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어, 판넬을 이렇게 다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어, 여위에다가 이렇게 다육이를 올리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저 옆쪽으로까지도 또 판넬이 또 다 있거든요. 그래서 오시면 여기서 준비가 다 되도록 했고, 여기 또 나무 그늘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그늘 밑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뭐 큰 불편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장소도 한번 보여드려야 어 어떤 곳에서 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장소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 제가 다육 알, 알뜰 장터를 이렇게 개최한다고 한번 지금 처음으로 시도를 해보는데요. 아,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참여가 제일 중요합니다. 저 나름대로는 다육생활을 즐겁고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개최하는 것을 해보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로 어, 다육생활이 더 즐겁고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되세요.